퇴마록이 지금 국내편, 해외편까지 출간이 됐잖아요. 이제 추가로 나오는 건 또 뭐 나옵니까?
에, 추자로 원래 안 하려고 그러다가 그때 그거 놓고 들은 비난이 더 엄청.
<laughs> 여기서 어떻게 끝낼 수가 있냐 너.
아니, 끝을 냈거든요. 왜냐하면 주제는 끝났어. 결국 얼마 전에 그걸 찾아냈어요.
아, 이렇게 쓰면 되겠다.
그래서 그게 진짜 퇴마사들의 행적이 그렇게 그린 게 그것 때문입니다.
스포 진짜 많이 해주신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약간 근데 이거 보다 보면은 어떤 느낌? 약간 웹툰 같은 느낌도 많이 들어요. 약간 영화적인 웹툰 같은?
맞아요. 예.
아, 그게 왜 그러냐면 그 내 추구하는. 근데 여기서 좀 내 솔직하게 좀 까놓고 얘기합시다. 내가 보고 처음, 그 퇴마록 처음에 내가 썼을 때만 생각해도 문체 투박하다는 사람 많고, 나 인정해요. 문체 투박하고 그때, 아니, 글이란 거 한 번도 연습도 안 해본 사람이 처음 썼는데, 연구소 다니다가, 뭐 희곡 같은 거 써봤다고 그랬지만.
예. 예.
그다음부터 내가 그걸 해서 장편을 구성할 수 있는 그 구성력하고, 그다음에 문체는 연구를 엄청 많이 했어요. 근데 당시에 내가 처음에 많이 했던 말이, 문체 좋은 분, 문체 좀 따라해라.
예. 어.
이런 얘기 옛날에 많이 돌았어요. 글 쓰는 사람한테 꼭 돌거든요.
어. 어.
나는 절대 그 짓은 안 했어요. 그거는 3류가 2류가 되기 위해서 하기 위한 방법이고, 나는 내가 1류라고 자부하는 게 아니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제가 많이 드는 이유가, 얘가 저 거슈인 있잖아요. 음악 얘기인데, 그 미국의 거슈인이라는 작곡가가 재즈풍의 음악을 이제 처음 넣었어요.
예. 예.
클래식 쪽에.
예.
그리고 처음에는 아, 딴딴하다고 욕을 엄청 먹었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 마음에 너무 상처를 받아서 당시에 유명한 프랑스의 라벨을 찾아갔어요. 그 볼레로만 작곡. 당신이 지금 난 지금 어떻게 나가야 될지 모르겠으니까 당신 제자가 되겠으니까 좀 가르쳐달라, 정통 음악을. 그랬더니 라벨이, 당신은 이미 제1의 거슈인인데 왜 제2의 라벨이 되려고 그러냐. 그런데 그거 보냈대요. 근데 여기서 이 사람이 각성을 해서 그걸 나가서 지금 완전히 미국의 대표 음악가로 자리 잡았잖아요. 좀 그런 생각 비슷한 걸 했어요. <laughs> 그래서 문체 이렇게 오밀조밀하게 쓰고 이렇게 문학성 있고 아름답게 쓸 수 있지. 뭐 이효석 선생처럼, 난 이효석 선생의 메밀꽃 피무렵 이상이 난 그냥 그 한글 소설 이상은 그 이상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아직 전혀 없다고 생각하는데, 그분도 좋고 뭐 좋아하는 분도 여러 분 있어요, 나도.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근데 나는 그거보다 딴 길을 추구했어요. 내 하는 게 원래 좀 가시적이고 싸움 이런 게 많이 나오잖아요. 나도 그런 거 좋아하고, 그걸 봐야 재밌고, 그리고 연상되는 문체를 나는 추구한 거예요. 내가 이제 그걸 뽑은 게 포우예요. 영문이지만.
아.
포우가 진짜 간략하게 단편을 진짜 잘 쓰는데, 포우 글을 자세하게 뜯어보시면요, 장황하게 묘사를 안 해요. 근데 그 장면이 바로바로 다 연상이 되게끔 쓰는 그 문체예요, 포우가. 굉장히 심플한데.
한국의 하드보일드네.
아, 근데 굉장히 심플한데 굉장히 나는 거기 감명을 받고 그걸 진짜 연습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나온 게 지금이에요. 이걸 보고 단순하다, 뭐 없다, 무슨 미사여구 같은 거기서 하면 어휘력이 없나.
이런 소리 하는 사람들 많은데 그게 아니고요. 그 추구해서 그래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읽었냐면 초반에는 굉장히 좀 무협지스러운 느낌이 들다가 처음에는 야, 이 작가님은 무협지의 영향을 많이 받으셨구나 하다가 뒤로 갈수록 좀 이렇게 색깔이 좀 분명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무협지가 재밌는데요, 왜? <laughs> 무협지도 받았어. 근데 무협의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는 게 그게 우리의 특질이거든. 그러니까 중국의 특질이 아니라 무협은 생각하고 달라요. 우리나라에서 보통 무협이라면 중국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생각하는데 받은 문명의 경우가 있는데 우리나라 무협 세계는 완전 달라요. 까놓고 보면. 나 옛날에 무협지 많이 봤거든요. 완전히 달라요. 우리나라 무협지는 거의 판타지죠. 판타지야 거의.
아우.
반 이상 판타지.
세라님 무협지 보셨습니까? 무협지 좀?
저는 무협지.
물론 그거는 옛날에 정식도 출판도 안 되고 저 대본수에서 그 빌려오는 그런 건데,
무협지스러운 그 문체가 있거든. 무협지스러운 그 문체가 있거든. 무협지스러운 문체.
우리나라 무협지는 거의 반은 환타지예요, 솔직히. 그러니까 잘 썼다고까지는 감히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만은 어쨌든 기본 바탕이 거의 환타지 베이스예요. 그러니까 굳이 말하면 저 중국 무협으로 따지면 중국 무협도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뭐 김용만 유명하지만은 김용 말고도 그 선협전들이 있어요. 뭐 촉산객 이런 거. 그리고 그 판타지에 가까운 게 있어요, 사실. 근데 그게 이제 김용이나 고령 같은 사람이 완전히 그 그냥 챙챙무협에 내공 좀 들어가는 걸로 다 규짝 지어놨는데 그 한계를 딱 지어놓은 거죠. 현실성의 한계를. 근데 원래는 중국에도 이게 있었어요. 근데 많이 안 유명해. 뭐 봉신연의. 사실 옛날엔 그게 더 유명했어요. 봉신연의 뭐 나타전, 예? 뭐 이런 거. 뭐 촉산객은 그래도 근래지만. 뭐 서유기도 그렇고. 뭐 하다못해 수호지 같은 거는 현실적인 것 같은데 보면 막 뭐 용 부르고 무슨 뭐 후풍 환호하고 많이 나와요. 수호지 같은 데 보면은. 그러니까 원래 그런 게 있고 환타지적인 전통이 있었는데 중국은 오히려 김용 선생, 고령 선생의 영향을 많이 받아. 그분들이 잘못한 건 아닌데 그분들이 너무 해서 너무 따라 해갖고 다 낮춰버렸고 그쪽을. 오히려 우리나라 옛날에 그 이름 모를 무협 작가들, 본명 모를 <laughs> 무협 작가분들이 그 환타지적 그게 못 쓴 게 문제지 주제는 죄가 없어요. 저는 항상 생각합니다. 보통 주제가 나쁘다고 욕하는 사람이 많은데 그건 너무 스테레오타입적인 거고 그렇게 하면은 그런 사람은 뭐 못해요. 창의적인 거 못해.
이거 뭔가 명언이다. 못 쓴 게 문제지 주제는 죄가 없다.
그럼요. 주제는 뭐든지 죄가 없어요.
주제가 제가 뭐가 있어, 맞아.
네, 주제는 잘 쓰고 못 쓰고가 문제. 못 쓰니까 쓰레기라고 그러는 거지. 주제를 그걸 해서 쓰레기는 아니다 이거죠.
저는 이게 퇴마록 세대, 뭔가 PC통신 세대는 아니라고 했잖아요.
네.
근데 그래서 이 책이 저한테는 어떻게 이제 읽혔냐면 뭐 미문을 본달지 이제 이런 뭐 아름다운 문장을 읽는 맛 이런 것보다는 굵직한 질문들을 던지고 있다 그런 소설이라고
그렇죠. 예.
네, 네.
읽었어요. 그래서 뭐 인간이란 뭐야, 선과 악은 뭐야, 그래서 제가 그런 질문을 이제 드리는 거고 또 하나가 선과 악을 구분할 수 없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러면 정의 역시도 매 순간 다른 거 아닌가?
그러니까 정의도 서로의 간략하게 답이 나오는 건데요. 그러니까 그거를 근본적으로 정하려고 하는 걸 철학자들이 해보려다가 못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포기하고 시작해야 돼요.
혼돈의 카오스로 처음부터 하자. 이거는 정말 몰라.
그리고 굉장히 경계해야 되는 사고방식이 있어요. 저도 그걸 경계하고는 있어요. 근데 그 소크라테스가 한 말인지 아닌지 정확하게 확인된 건 아닌데 하여튼 진짜 좋은 말이 있어요. 현명한 사람은 항상 문제를 본 다음에 답이 있나 없나를 생각하고 문제를 보고 파악해보고 있는 힘껏 그걸 받아들이고, 그 일반적인 사람은 그냥 자기 경험 안에서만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러고, 바보들은 항상 답을 다 알고 있다고. <laughs> 그러니까 항상 답을 내리려고 그러고 알고 있고, 이런 사람들이 나는 정말 그 우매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내가 답을 내릴 수 없으면 뭐하다, 뭐가 있다, 그게 있다고 찾아가는 것조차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정을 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난 인정할 수 있는 거는 나보다 훨씬 현명한 철학자나 이런 분들이 다 내려주셨으니까 그거는 받아들여서 나는 인정을 해서 하나하나의 그 개인적인 존재, 아까 그래서 과속종, 그러니까 천재급, 뭐 이순신 장군이나 세종대왕 되면 이거는 인간, 나 같은 사람이 볼 때 이거는 한 두 단계는 더 위에 있는 상위종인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상위종 같은 느낌이고, 정신적으로는. 일반적으로도 그만큼 차이가 난다고요. 뭐 한 사람은. 정말 종이 달라서. 예를 들면 뭐 강아지하고, 개하고, 코끼리하고 싸우면 <laughs> 이게 상대가 안 되는데 정말 그 정도가 더 크게 차이가 난다고요. 정신적인 면에서. 그래서 그 일반 인간적인 문제나 본질의 문제나 그런 문제를 많이 늘수록, 그래서 셰익스피어가 몇백 년이 지난 대로, 저도 셰익스피어를 인류 역사상 최고라고 치는데 무조건. 아니, 임진왜란 때 사람이 인간의 내면적인 그 고독하고 이아고의 이기심이나 햄릿의 혼자 고독을, 아니 그 500년 전에 그때 사람이 그걸 알아서 했다는 게, 이걸 또 표현을 해서 대중적으로까지 해서 자기 혼자 철학서에 쓴 것도 아니고 이게 말이 되냐. 그러니까 그 사람 이상은 없다고 하는데 결국 제가 찾은 답이 본질에 갈수록 책은 좋은 게 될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주제가 문제가 아니라고요.
그래서 이게 한 30년 된 소설임에도 불구하고 요즘 읽어도 촌스럽지 않은 것 같아요.
오, 맞아, 맞아.
그럼요. 그러니까 본질 똑같이 벌어지는 일이에요.
왜냐하면 선악이 너무 이렇게 단순하면 약간 촌스러운 느낌이 들었을 텐데 약간 이 복잡하더라고.
파고 들면 복잡해져요. 그리고 계속 비슷한 게 나와요, 인간사에서.
답을 내기가 딱 떨어지지 않아.
맞아.
이거는 어떤 식으로 단정을 내릴 수 있는 게 아니라 인간이 인간사를 털면서 계속 반복되는 요소들이 있거든요. 그게 이제 본질적인 요소라고 하는 거예요. 끝이 안 나. 옛날에 보면 말로는 이제 7대 죄악이라고 얘기하는데 나는 그건 상당히 부정적이에요. 그 대부분, 그러니까 몇 개는 전혀 안 맞아, 요즘하고는. 근데 하여튼 그 7대 죄악처럼 뭐 인간 그 중에서 꼽히는 거, 뭐 시기 안 없어진다고요. 질치 안 없어져. 세상에 무슨 일이 생겨도 안 없어져. 예를 들면 이런 거. 그 다음에 나는 억울한 게 없는데 아무 잘못한 게 없는데 당했어. 억울한 거. 항상 억울한 일이 생기거든요, 세상은. 예를 들면 이런 걸 다루면은 근데 그게 아니라 깜짝 놀라서 jump scare처럼 소설이라도 이것만 하면 그게 얼마나 가겠냐고요.
네.
그래서 오컬트는 결국 그런 거에 대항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 어떻게 보면 그런 거에 대항하려고 만든 게 종교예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깊이 안 들어가면 종교를 이해해갖고 종교에서 다루는 그 마음의 투쟁하고 이걸 모르면은 오컬트가 제대로 될 수가 없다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엑소시스트 아주 옛날 영화지만 그 영화가 아직도 탑 아닙니까? 거기 사람도 죽는 사람도 한두 명밖에 안 나오고, 거 뭐 jump scare나 이렇게 분장도 요즘 보면 뭐 별것도 아닌데 아직도 제일 무섭거든요. 그게 보면. 그 여러 번 봐도 진짜 너무 무서운 거야. 그게 바로 그 본질적인 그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어디서 나왔는지 몰라도 들어가서. 그러니까 공포만 추구해도 이렇게 되는데, 하물며 그래놓고 무슨 뭐 신이 어떻고 인간이 어떻고 지금 답도 안 나온 거 자기 나름대로 그렇게 무리하게 벌려놔서 흥미만 유지시켜놓고 나중에 가면 수습 못해. <laughs> 그냥 미친놈이었다. 그러고 끝나고 이러면 안 되는, 이러니까 이제 한계가 자꾸 드러난다고 생각해요.
안 돼, 안 돼. 그럼 안 돼.
너무 오래 했습니다. 근데 이건 정말 설명이 이만큼 필요해요. <laughs> 얘기를 하려면.
맞아요. 작가님, 저는 오늘 작가님 뵈면 꼭 물어봐야겠다 생각하는 게 있어요. 답을 내리지 말라고 자꾸 하셨는데 전 답을 찾는 인간이어가지고.
그러니까 답은 찾아야 돼.
아, 답을 찾아야 돼 또. 아, 그러면.
그러니까 답을 주는 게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답을 던져주는 게 아니라 답을 찾게끔 유도해주는 그 앞까지만 가주는 거예요.
네. 아니, 그냥 원래 제가 혼내는 캐릭터인데 지금.
왜 약간 혼나는 분위기지?
<laughs> 아니, 알았어요.
<laughs> 좀 잘하세요, 좀.
아주 죄송합니다. 전 정말 이거를 읽으면서 거의 한 1권 다 읽었을 땐 되게 혼란스러운데 이런 생각을 했던 게 전 사실은 아주 쉽게 읽을 거라고 생각했고 실제로 페이지가 빨리 넘어갔어요.
아, 원래 빨리 넘어가요.
근데 중간중간 저를 이게 뭐지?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지? 라는 것들, 굵직한 질문을 하는 게 있었거든요.
그런 부분이 있었어요? 네, 네.
너무 많았지만 대표적으로 이 페이지를 저는 한번 꼽아볼게요.
네.
제가 한번 잠깐 짧게 읽어보겠습니다.
한번 읽어주십시오. 네.
현암이 안기자의 멱살을 움켜쥐었다. 그의 눈이 불타는 듯했다. 잘 들어. 민족 전체를 위해 한 사람이 목숨을 바치는 건 영광스러운 일일지도 모르지. 그러나 민족 전체가 그걸 핑계로 한 사람을 희생시키는 건 추악한 일이야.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해 민족이 조금 손해를 보면 안 되나? 유물이 많은 사람에게 용기나 정신적인 위안을 줄지는 몰라도 한 사람에게는 생명이 걸린 문제라고. 너를 한번 바쳐볼까? 웃으며 승복할 수 있어? 안기자는 대답할 수 없었다. 현암은 멱살을 놓았다. 자, 뭐해? 죽으러 가자고.
허탈하게 웃으면서 현암은 발걸음을 옮겼다. 이 현암의 대사. 너무 가볍게 그냥 우리 뭐 드라마 대사 읽듯이 사실은 그렇게 넘어갈 수도 있는 건데 아주 굵직한 질문들을 막 던지고 있잖아요.
이게 굉장히 큰, 어떻게 보면 이거 지적해, 이걸 꼽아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네.
근데 사실 그건 나름대로 사실 초치건편을 쓴 이유가 요 대사를 쓰기 위해서 내가 썼다고도 볼 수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사실은 여기서 시작한 거예요. 개인적으로. 이런 주제를 담고 싶겠다.
요 주제를 한번 다뤄보자. 아.
예를 들면 영화 같은 것도 이렇게 많잖아요. 배가 막 구명선이 넘칠 것 같은데 한 명을 희생시켜야 되느냐 뭐 이런 거. 그러니까 딜레마가 상황에 따라 다 다르다고요. 근데 이거조차도 달라요. 구명선은 또 어떨지 몰라요. 근데 이런 경우 한 명을 제물처럼 먼저 희생시켜서 나머지가 편해지자. 자, 이게 과연 맞느냐. 이건 지금 크게 보면 이게 법치의 문제나 그 인권주의의 문제나 모든 거랑 지금 부딪히는 문제예요. 크게 보면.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본질적인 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요걸 이제 드라마틱하게 계속 키우는 거예요. 요 얘기를 하기 위해서. 나머지 다른 것도 있지만. 원래 그런, 그러니까 거꾸로 가는 거예요. 사람들이 보통 그 아까 말씀 캐릭터였듯이 어릴 때부터 시작해 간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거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laughs> 실제로 안 될 거고요. 이렇게 이 스토리도 거꾸로 간 거예요.
예전에 제가 읽은 책 중에 어떤 게 있어요. 공리주의라고 하잖아요.
네.
우리가 사회가 합리적이 하려면 다 총합의 행복을 더해서 그게 가장 총합이 큰 게 가장 훌륭한 사회야. 그래서 예를 들면 세라님이 10인데 내가 마이너스 1이야. 그래도 뭐 합치면 9는 되니까 이렇게 괜찮은 거네.
그러니까 그거
그렇게 하는 건데 내가 당한 마이너스 1은 그건 나만 당하는 건데 그걸 어떻게 합산하냐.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합산의 답을 찾으시면 안 되지만 그 얘기만 드릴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충돌이 벌어진다. 그래서 예를 들면 공리주의다 그러면 사회 전체를 공리주의적으로 다 가야 된다고 착각하는 사람이 많은데 난 우선 제일 먼저 기본적으로 없애야 되는 게 그 선입견. 뭔가 하나를 놓고 전체로 무조건 적용시키려는 그거 정말 우매한 버릇이거든요. 난 그거가 인간이 지금 버려야 될, 현대인이 버려야 될 가장 원시적이고 야만적인 정신 상태라고 생각해요. 공리주의가 통할 때가 있어요. 통하는 무대가 분명히 존재할 거라고. 공리주의적으로 해도 되는 게 있다고요. 그때는 공리적으로 하고 또 어떤 때는 사회주의적으로 뭐 가야 될 때도 있고 또 어떨 때는 뭐 한 사람만 딱 따라서 뭐 독재 비슷하게 가야 될 때가 있어요.
그때는 하더라도.
실제로. 군대 같은 데는 독재처럼 안 하면은 조직이 유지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경우에 따라 다 다른데 이걸 하나의 원칙 갖고 다 밀어붙이게 하는 그 우매함은 난 세상에서 제일 끔찍한 우매함. 세상에 불행 중에 한 30%는 거기서 나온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예.
사고방식 좀 넓게 가지자. 하나에 집착되는. 그래서 인간은 어때야 된다. 뭐는 어때야 된다.
난 이런 말투조차 쓰는 걸 되게 싫어해요. 내가 보면 잘 안 나올 거야. 아마 찾아보면 거의 한마디도 그런 말이 안 나올 거예요. 대사 중에도. 뭐 나쁜 사람이 쓸 땐 나올 수 있어요. <laughs>
네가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이런 거.
그런 거 안 나올 거예요. 그냥 그랬으면 그런 거지. 뭐 어떻게 보면 그래요. 물론 또 아닐 때는 확고하게 아니라고 하지만 어쨌든 그런 사고를 싫어하고요. 그래서 이 문제만 해도 정말 이거는 제가 답을 드릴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게 내가 어떤 걸 선택해도 답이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다만 그걸 책임질 수 있을까?
인생이 담긴 소설이네.
그럼요. 이거 진짜,
아니 이런 거 많아요. <laughs> 그러니까 오히려 이런 디테일적으로 이걸 박아 넣어야 재밌게 보면서 보니 이걸로 처음에서 자 대를 위한 소를 희생해갖고 제목을 써갖고 소설이라고 썼다고 쳐봅시다. 그거 보고 싶으시겠어요? <laughs>
맞아. 그게 스토리가 갖는 힘이겠죠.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어쨌든 이런 등장인물에서 작가님의 목소리나 그 시각이 가장 많이 들어가 있는 인물은 그럼 현암이에요?
현암이 그래도 좀 많이 들어갔죠. 그러니까 내 시각하고 그거는 거의 다 들어갔고요, 주인공들은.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현암은 의지. 의지하고 지성의 지성과 의지.
의지력의 대명사. 손오공이네, 손오공.
그러니까 손오공하고 비슷한 캐릭터예요. 그러니까 이 현암이 굉장히 특이한 게 옆에 그 박신부라는 정말 정말 성인급 인물이 있고 준우처럼 신을 막 직접 불러서 신을 막 보이는데 이 사람은 끝까지 종교를 안 가져요. 신앙의 길이 아니라 자기 이성을 끝까지 믿고 난 이성대로 인정받으니까 그냥 그래서 현암이 주인공인 거예요, 사실은. 나랑 닮아서 주인공이 아니라 종교 하나도 안 믿는 <laughs> 종교 이거 보고 뭐 종교적으로 이런다고 생각하는데 종교 하나도 안 믿는 사람이 현암이기 때문에 끝까지 현암이 주인공이라고 하는 거예요. 세서 주인공이 아니고. 그래서 그 의미가 좀 크고요, 사실은. 끝까지 그래서 종교에 귀한다는 소리도 안 해요. 권하지도 않아, 딴 사람도. 그럴 필요가 없어요. <laughs> 보통 고전 명작들을 제가 무지무지 좋아해요. 나이 먹으면서 고전 명작, 소설 같은 것도 옛날에 뭐 100대 명작 이런 거 있잖아요. 몇 개는 지금 와서 좀 아닌 것도 있지만 정말로 굉장히 좋아하는 게 그 주제나 스토리 전체가 문제가 아니에요. 그 중간중간 한간 한간 보신 것처럼 이거를 깊이 보면 볼수록 이건 정말 그 몇 줄을 놓고도 그냥 며칠을 고민 해야 되고 깨닫는 게 많은 것 같은 게 진짜 그 명작들이거든요. 근데 요즘 사람들 진짜로 그 시놉시스처럼 이렇게 그 스토리 요약 들려주고 아, 나 읽은 척 하는 거 나 정말 슬퍼요, 정말. 너무너무 슬퍼. 진짜 가치는 그 페이지마다 막 그 요약본 아무 의미 없어요.
요약본 보자, 요약본.
그 얘기를 전달하기 위해서 그 스토리를 전개시키는 건데 왜 이것만 보고 이건 안 보냐고. 그러니까 달을 보라고 하는데 손가락 끝만 <laughs> 보고 있고 달은 안 보는 거랑 똑같은 것처럼 생각이 돼서 그런 거 많이 안타깝거든요. 그래서 저도 미약하나마 그런 식으로 그 큰 주제를 오히려 내세우지 않고 이렇게 집어넣을 때가 많아요. 오히려 그런 너무 부담스러워. 큰 주제를 대놓고 내가 까면 부담스러우니까 그럼 또 알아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다 알아봐주신다고요. <laughs>
퇴마록이 지금 국내편, 해외편까지 출간이 됐잖아요.
세계편 혼세 말세.
세계편 뭐 이렇게 나오고 이제 추가로 나오는 건 또 뭐 나옵니까?
에, 추자로 원래 안 하려고 그러다가
<laughs> 나 이제 그만 쓰자.
<laughs> 왜 안 하려고
그만
왜냐하면 그 멀티엔딩으로 내 답을 안 내리려고 그랬어요.
하셨어요?
마지막 말씀에 세계를 구하는데 주인공들이 죽었냐 살았냐가 안 나와요. 거의 죽었을 것처럼 되는데 하여튼 안 나와. 여기서 당신들 마음대로 세계를 꾸며 나가세요 하라고 하고 싶었어요. 근데 사람들이 내가 평생에 제일 많은 욕을 먹고 비난을 받은 게 그거예요. 왜 그렇게 애매한 상태로 냐서 당시에는 정말 엄청났어요.
끝내냐?
내가 평생 들은 비난보다 그때 그거 놓고 들은 비난이 더 엄청났어요.
여기서 어떻게 끝낼 수가 있냐 너.
사람들은 결론을 좋아한다니까요.
아니, 끝을 냈거든요. 왜냐하면 주제는 끝났어. 세상이 구원이 됐는데 사람이 이걸 안 보고 얘네만 중요시한 거예요.
그게 원하는 끝이 아니야. 우리가 원하는 끝이 그게 아니야.
아니, 그래서 이거를 나도 집요하게 버티기도 했고, 근데 중요한 게 이미 책을 냈단 말이에요. 네. 그거는 제일 중요한 게 희생하고 헌신이잖아요. 근데 얘네를 살려내면 희생하고 헌신한 게 아니게 되잖아.
예.
그렇죠. 예.
그래갖고 이게 굉장히 애매해서 못했어요. 그리고 또 어느 정도 현실성 필터를 내가 거쳐서 한다고 그랬는데, 그 개연성 때문에. 이걸 안 상하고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더라고요. 생각이 안 나는 거야. 그래서 계속 하는데 결국 얼마 전에 그걸 찾아냈어요.
예. 아, 이렇게 쓰면 되겠다.
그건 사실 양자복원 이론이란 게 나와갖고, 그 학술 논문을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시간여행 불가론인데, 거기서 힌트가 나왔어요. 하여튼 그 스포일러들이 다 할 수는 없어서 그런데 아직 안 나온 책이라서.
뭔가 다시 살아나나 보다 막 뭔가.
아니, 그러니까 그런 거랑 다르다고요. 그러니까 그래도 완전히 한번 죽은 사람이 살아나면 그게 뭐야, 그게. 그게 세상이에요, 그거? 그 뭐가 세상에 가치 있어지겠어요. 그래서 난 부활하고 시간 여행은 절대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옛날부터. 이런 거 나온 소설은 안 봐.
안 봐. 아, 이건 아니야.
이거 나오면 무조건 이건 쓰레기야. 왜냐하면 해결했을 수가 없어, 제대로. 물론 시간 여행 자체를 다루는 건 재밌을 수도 있는데 언젠간 분명히 틀려. 이건 오로지 가설을 갖고 단정을 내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틀려라고 했는데 나는 그렇게 하고 싶지는 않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안 된 건데 어쨌든 그래서 특히 요번에 그 팬들 그게 정말 나한테 영향을 많이 줬어요. 그 애니메이션 그거 했는데 3년 동안 잊지 않고 진짜 막 수십 번씩 봐주신 분도 계시고 소수지만 그래서 이 정도까지 내가 했으면은 내가 길을 찾아봐야 되겠다. 물론 그렇다고 해도 내가 그 작품의 가치를 떨어뜨리면서 그렇게 하고 싶지는 않아요. 근데 그 길을 찾았으니까 해보자. 그래서 한 게 그거예요.
그 뒤에 후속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아니면 앞 얘기로 가는 거예요?
후속 얘기.
후속 얘기.
그 시점 바로 뒤부터 나와요. 예전에. 그리고 저 새로운 시대에는 30년 후인데 하여튼 그거는 보셔야 돼요. 너무 스포일러를 할 수는 없고 여기서도 진짜 처절해요, 사실은.
그건 너무 스포일이고.
한 권에 그래서 사람들이 바라는 게 이루어지긴 좀 다르게 이루어지긴 하는데 그것도 정말 처절하게 이루어지고요.
30년 뒤면 현암이 중년이 됐을 때네?
중년이 아니죠, 노년이죠.
<laughs> 노년이 됐을 때구나.
네, 현암이 저랑 비슷한데. 저보다 한 살 많아요. 저 데우스 엑스 마키나를 잘 안 쓰는데 그 외전에다가 다 때려박아서 아 근데 그게 다 되게끔 내가 다 했어요.
스포 진짜 많이 해주신 것 같은데.
아 외전은 벌써 인쇄 들어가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약간은 예고할 수 있고 그 신세편은 아직 그 탈고를 안 한 상태니까 아직 확정져서 얘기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확정이 됐으니까 스포일러는 못해도
하여튼 그때의 얘기다.
그래갖고 되는데 어떻게 보면 이게 좋은 일만으로 다 바뀐 게 아니고요. 더 처져 항상 이렇게 저울추처럼 기울어지는 세계가 생겨요. 나는 절대 그렇게 하나를 주지 않아요. 뭔가 하나 하면은 뭐 희생을 얻듯이 손해보는 게 반드시 나오는 게 세상 이치라고 생각해서 하여튼 그런 게 있습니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약간 젊은 시절도 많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맞아.
그게 인생에 대한 예를 들면 옛날에 봤던 사람들이 회상할 수도 있는 건데 그거 갖고 사람들 젊은 애들 중에 이제 비판하는 사람 중에 그러는데 너희는 안 늙을 거 아니야. 너가 지금 봐서 너가 늙을 때도 똑같이 회상할 수 있어. 아니 고전 명작들이 어떻게 계속 살아온 거예요?
진짜 옛날 생각 많이 나던데 저는. 그러니까 그때는 퇴마록 다 읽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그때는 누구나 다 조금씩은 읽었어요. PC통신 할 때는.
네. 근데 그때는 누구나 읽었다는 것만 빼고 하여튼 내가 젊었을 때 읽었는데 나중에 가서 된다 그러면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계속 출판되고 보는 사람만 계속해서 유지만 돼주면은 그건 지금 시작해도 몇십 년 후에 그 사람이 내 젊었을 때 저거 읽었는데 이런 구절이, 그러니까 본질을 다룬 책들은 이게 된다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바로 구분점인데 고전 명작들도 지금 몇백 년 지나도 뭐 임진왜란 때 소설인데 <laughs> 셰익스피어 같은 거는 그 지금 봐도 그 젊었을 때 그 햄릿이나 뭐 젊은 베르테르 뭐 이런 거 찡하고 오는 게 나이 먹어서 또 다른 느낌 다르게 오고 이거 계속 되거든요. 이거라고 뭐 그렇게 안 되리란 법은 없어요. 한 번 됐으니까 또 될 수 있어요. <laughs> 그냥 뭐 자부심을 가지려고 합니다.
네.
<laughs> 그래서 그거보다 좀 재밌게 보면 재밌으니까.
PC통신 모르시는 우리 세라님.
네. 네. <laughs> 저에게는 몹시 쉽게 시작했다가 어려운 질문을 던졌던 이 퇴마록과 관련된 질문.
<laughs> 네.
저의 마지막 질문은 이거예요. 오늘 좀 철학적인 질문 많이 하는데요.
네, 조학생 질문 좋습니다.
<laughs> 저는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현암도 마찬가지고 모든 캐릭터들이 다 각자 자기가 처한 상황에서 아픔들이 있고 스토리들이 다 있잖아요.
예.
근데 작가님은 나 그렇게 쓴 거 아닌데 라고 하실 것 같긴 하지만 그러나 이 주인공들을 나중에는 결국 나름의 구원을 뭔가 해주고 계신다는 생각도 저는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구원을 해주는 게 아니고요. 내가 좀 명확하게 정리해서 이건 나 처음 하는 얘기인 것 같아.
세상에 말이죠. 슬픔이나 아픔이 없는 거, 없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은데 그 불행하지만 그거는 망상이에요.
그렇죠.
슬픔이나 아픔이나 고통이 없는 게 아니라 그거를 잘 극복해 나가는 게 인간의 길이에요.
예.
그래서 구원은 남이 해주는 게 아닙니다. 이 사람들은 다 스스로를 구원 계속하고 있어요. 남을 구원해 주는 것 같지만 퇴마사들은 그 구원을 통해서 자기 아픔도 계속 치료하고 주변의 아픔도 계속 치료, 이미 구원하고 있는 거예요. 다. 스스로도 구원하고 있는 겁니다. 준우도 계속 사람한테는 주술 안 쓴다 이런 금기 같은 게 있는데 그걸 지킬 때마다 구원받는 거예요. 얘는. 예를 들면 단순하게 되면. 예. 현암도 예를 들면 사람 아니면 공격 안 쓰지만 어쨌든 그 좀 동생이나 뭐 이런 거 여자 쪽이 좀 당하면 얘가 좀 팍 도는 경향이 있는데 그거 할 때마다 그 암암리의 구원을 받는 거예요.
아, 동생에 대한 아픔을 구원받는 거예요.
그때부터. 그것도 계속 이게 계속 구원하면서 구원받는 거예요.
그렇지.
그러니까 고통이 없는 상태를 원하기가 쉬운데 그건 실질적으로 불가능하고요. 고통을 계속 극복하고, 그러니까 구원을 누가 해주기를 기다리는 방법도 있는데 스스로를 계속 구원해 나가는 게 진실된 인간의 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게 진짜 퇴마사들의 행적을 그렇게 그린 게 그것 때문입니다.
그 얘기 들으니까 되게 이해가 많이 가네요.
네.
퇴마사들의 행동 자체가.
네.
맞아요. 예. 그게 어떻게 보면 전 초반에는 이 사람들 완전 선의로 뭉친 사람들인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결국은 자기 자신을 구원하는.
그러니까 선의도 맞죠. 그것도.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선의를 베풀 줄 알아야 돼요. 그 맨 마지막에 그 외전 얘기지만 준우가 나중에 그 신한테 저항해갖고 지구 멸망 얘기까지 나오는데 진짜 농담 아니라 걔가 그렇게 하는 이유가 불공평하다 이거야. 이렇게 고생한 현암 형이나 이런 사람들이 끔찍하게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면 자기는 도저히 못 참을 것 같다. 이런 세상 용납 못한다. 내가 지워버리겠다 막 그래요. <laughs> 여기까지만.
야, 또 스포 좀 해주셨네.
아, 좋습니다.
그걸로 시작이 돼요.
<laughs>
아, 그걸로 시작이 돼.
<laughs> 사실 뭐 별로 얘기 안 한 거예요. <laughs> 사실은 굉장히 더 많은데. <laughs>
재밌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다음번에 또 함께 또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 이우혁 작가님과는 여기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가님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풀어낸 이야기가요, 여러분 마음속에 또 저장되기를 바라면서 문학알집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